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5년 5월 14일 현재 시간 오후 10시 7분 영세한 BJ 한숨이절로의 시청자참여 리그오브레전드 칼바람나락 6라운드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라리 진짜 애쉬나 그브나 시비르나 원딜류가 나왔으면 어떻게든지 해보겠는데 상대팀 조합도 너무 좋아 지금. 아니 직스의 빅토르의 애쉬의 신드라야 세상에나. 게다가 뽀삐까지 있어. 이거 어떡해. 그리고 나 눈덩이 해야 되는데 잘못했어 지금. <laughs> 눈덩이를 했어야 되는데 잘못했어. 큰일이다 큰일이야. <laughs> 굴렸다가 뽀삐 나라 했는데 굴렸는데 뽀삐는 안 나왔는데 상대팀에 나왔어요. <laughs> 나 이거 어떡하지 진짜. <clears throat> 아, 이게 진짜 이렇게 해버리면 답이 없거든. 와, 일단 이걸 가고, 이렇게 오포션을 가야 돼. 이거는 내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아, 아칼리 어떡하지? 진짜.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심지어 쟤네 지금 조합도 되게 좋아. <laughs> 게다가 퍼블이야 우리 조. 어? 아유, 어떡해. 이번 판도 굉장히 힘든 판이 될 것 같아. 이번 판도 굉장히 힘든 판이 될 것 같아. 일단 난 6레벨까지 아무것도 못한다고 보면 돼요. 일단 나는 6레벨까지 뭐 아무것도 못해. 6레벨이 돼야지 그나마 어떻게 궁 쓰면서 어떻게 해보겠는데, 게다가 눈덩이도 아니라 회복이야. 지금 잘못 들었어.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진짜. 잡아서 좋긴 한데, <laughs> 쓰레쉬님이 잡아서 좋기는 한데, <laughs> 아니 근데 지금 쓰레쉬님이 잡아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게 우리가 원딜이 없어가지고 멀리서 때릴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아예. 게다가 저쪽 poking을 계속 맞아야 돼 우린. 네, 계속 맞아야 돼요. 답이 없어. 그냥 맞아야 돼. <laughs> 진짜 속된 말로 그냥 맞아야 돼요.
이 판 끝나고는 진짜. 근데 이게 마지막 판인데? 나 오늘 이게 마지막 판인데? <laughs> 한 판 더 해야 되나? <laughs> 자땡이님이 식사하고 와가지고 한 판 더 해야 되나? 와우, 7박스를 <laughs> 7박스가 그거야? 7개 들어있는 거야? 치킨이랑 막 샐러드랑 이런 거 다 들어있는 거? 아니야, 자땡님 한 판 더 하자. 마지막 판. 이거 끝나고 마지막 판을 더 하면 되니까. 오케이. 이거 끝나고 막판 한 번 더 하면 되지 뭐. 와, 이거 진짜 고통이다, 고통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진짜 고통인데? 종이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와우는 무슨 메이커야? 에? 그게 무슨 소리야? 와우는 무슨 메이커라니요? <laughs> 아, 맞네. 저 피자헛 그거 안 킨 줄 알고 참여해줬다가 방송 켜져 있는 거 보고 급하게 들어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진짜 노답 상황인데? 아, 게다가 못 사. 아, 사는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종이님. 같이 하자. 이거 끝나고 그럼 7라운드 하자. 아니, 어차피 카스2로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넘어가기에는 너무 좀 이른감도 있고 그랬는데, 잘 됐지 뭐. 오케이. 정말 싫다, 이씨. 와, 나 딜 안 나오는 거 보고 나한테 궁 쓰는 거 봐. 오케이. 1인 2닭. <laughs> 아니, 근데 한창 이제 먹어야 될, 성장기 청소년들이니까. 아, 원래대로면 이걸 가는 게 맞는 건데. 배불러요? 아니, 근데 그 피자헛의 와우 7박스, 난 그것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던데. <laughs> 안 질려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어우, 난 저렇게 먹는 것도 힘들어. 솔직히 내가 20대 때까지만 해도 피자 뭐 치킨 이런 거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 근데 30대 때 되면서부터는 많이 먹진 못하겠더라고. 그지, 비싸지. 그렇게 먹긴.
치킨 맛없어요? 왜? 아니, 치느님을 욕하는 거야 지금? 어? 2단이야 그건. 피자 맛없음, 치킨 맛없음. <laughs> 2단이다. 햄버거 맛없음. 세상에나. 2단이야 2단. 와, 나 잘못 들어갔는데. <laughs> 2단을 처단하라. 그래요. 와, 근데 진짜 고통이다, 고통이야. 진짜 고통이다. 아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저 조합을. 어떻게 막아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그러니까 막을 방법이 없어요. 계속 poking 당하다 지금 지는 그림밖에 안 나와 이게. <laughs> 이걸 어떻게 다 먹지? 천천히 먹어요. 아니 근데 그거 오늘 다 먹으려고 하지 마. 오늘 다 못 먹으면 내일 먹으면 되는 거고, 내일 다 못 먹으면 남겨놨다가 내일 또 모레 먹으면 되는 거고. 음? 이건 뭐야? 유프님 그건 뭐야? 지금 튼 건 또 뭐야? 대화방에 참여하였습니다. 아, 피다는 거 봐. 극혐. 아, 마구마구 클랜 한숨으로 <laughs> 탑 20위 안에 든 분이시여. 아, 저게 마구마구 2014 게임의 탑 20위 안에 들면 저렇게 떠요? 아, 와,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게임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되었습니다.
진짜 답이 안 서는데? 아니, 7분 만에 지금 타워가 하나가 깨졌어. 게다가 9대 20이야, 이거. 그러니까 완전히 노답인 상태야, 지금 우리가. 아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게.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예, 다음 라운드도 있어요. 7라운드도 할 거예요. 7라운드를 마지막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적에게
세상에나. 7라운드? 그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7라운드, 자땡님. 이렇게 되고, 자땡님이랑 종이님, 그 다음에 유프님. 오케이. 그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답이 안 서는데? <laughs> 아니, 진짜 답이 안 나와. 뭐 어떻게, 진짜 호구됐어, 우리. <laughs> 더블 스코어도 아니고 더블 스코어보다 더 지금 킬 데스 차이가 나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진짜 호구됐어. 이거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야. <laughs> 세상에나. 직스 딜바. <laughs> 정말 싫어. 와. 아, 빅토르까지. <laughs> 정말 싫어, 딜. 아니, 딜이라도 약하면 어떻게라도 poking이라도 맞으면서 들어가 보겠는데 그것도 안 돼. 딜도 짱짱맨이야, 쟤들 지금. 딜도 짱짱 세. 어떻게 못해. 이거 진짜 슈팅 게임 하는 <laughs> 느낌이야. 롤인데 슈팅 게임 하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지고 뭔가 해야 되는데 못해. <laughs> 딜에 그냥 녹아 들어가면. 그러니까 내가 들어가서 막 딜로 녹이고 뭘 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아무것도 안 돼요 지금. 진짜 호구됐어 우리. 와, 이거 진짜 답이 없다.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아칼리를 못하기도 하거니와, 내가 아칼리를 못하기도 하거니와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지금 답이 없는 상황이라.
말해줘.
와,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노답인데?
또 다른 희생자.
근데 지금 저렇게 하셔도, 아니, 이제 너무 들어간 것 같은데? <laughs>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망설임이 곧 패배의 씨앗이지.
와, 진짜 노답인데? 아, 정말 싫다. <laughs> 정말 싫다. 아, 못 먹어요? 내일 먹어. 내일 먹으면 되지. 오늘만 날도 아니고. 정말 <laughs> 죽어주세요. <laughs> 꾸기님 그러지마. 너무 없어 보이잖아. <laughs> 우리 인간적으로 그러지 말자. 아니 근데 이 판 이기기 힘들어요. 저렇게 poking 차이가 심하게 나는 조합은 애초에 칼바람에선 이기기가 힘들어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왜냐면 답이 아니, 이건 나올 수밖에 없잖아. 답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laughs> 세상에, 심지어 뽀삐마저도 세. 뽀삐마저도 심지어 지금은 세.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심지어. 세상에나. 아니, 이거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게 뽀삐마저도 세, 지금은. 응? 지금은 뽀삐마저도 세가지고 우리가 뭐 어떻게 자시고 지시고 뭐 어떻게 지시고 먹고 할 수가 없어. <laughs> 뽀삐마저 짱짱맨이야. 지금으로서는 답이 아예 없는, 아니, 세상에 12분에 지금 이렇게 됐어. 12분에 이렇게 됐어. 이거 어떻게 이겨. 그러니까 내가 지금 제대로 원콤을 내는데 원콤을 못 내요. 그럼 내가 죽는 거야, 그냥. 어후, 진짜 싫다. 애쉬가 우리 편일 땐 참 든든하거든? 근데 상대팀 때는 정말 답이 <laughs> 아, 너무 싫다. 아, 이렇게 밀릴 수밖에 없는 내 자신이 너무 싫어. 이렇게 밀릴 수밖에 없는 내 자신이 너무 싫어. 설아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이렇게 밀릴 수밖에 없는 내 자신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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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야, 어떻게 어떻게 겨우 하나하나 잡는데. 1차 방정식 풀고 왔는데 밤 공부가 재밌어요? 공부하라는 신에 계신가 보다. 아니, 근데 그런 날이 있어, 진짜. 공부가 재밌는 날들이 있어. 갑자기 막, 모르던 문제도 막 술술 풀리고 그런 날이 있어요. 근데 그런 날은 진짜 공부해야 돼. 그런 날이 피크야, 공부하기. 진짜 딱 좋은 날이야, 그런 날이. 오케이. 어우, 딜 들어오는 거 봐. 어우, 세상에나. 응? <laughs> 아이고, 이런. 아는 누나랑 시험 봐서 평균 낮은 사람이 치킨 사기로 했어요? <laughs> 세이프님은 17년 인생에서 그런 날이 없었어? 아, 에이, 근데 그런 날은 언젠가 한 번 와.
평균 91.8? 와우. 난 평균 90점대 받아본 시험이 국민학교 3학년 때 이후로는 없었어. 농담이 아니라 진짜로. 진짜로 난 그런 적이 없었어. 내 평균 시험 성적이 그렇게 90점 이상 넘어본 적이 내 인생에 국민학교 때 점수 빼고는 없었어. 그런 적이. 저기요, 우리 지금 미니언을 좀 정리를 좀 해줘야 돼요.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저기요, 우리가 지금 이러실 때가 아니에요. 와. 그지, 평균 99점이면 전 과목에서 한두 개씩밖에 안 틀렸단 얘기지. 많이 틀려봐야 두 개? 많이 틀려봐야 두 개 틀렸단 얘긴데. 어후, 진짜 싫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정말 싫다.
억제기가 곧 생성됩니다.
<clears throat> 저 이거 굳이 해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치겠다. 그러게, 진짜 미치겠네. 저쪽 팀 안 부시는 거 봐. 아, 정말 싫다. 안 부시는 거 봐. 안 부시는 거 봐. 와. 세상에, 애쉬 봐. 안 부시고 지금 이러고 있어.
억제기가 파괴
세상에나. 와.
제압되었습니다.
뽀뽀 삐삐는 더 하고 싶어요. <laughs> 상대팀에게 농락당하는 이 기분. 아, 그래요. 정말이지 딥다크 판타지 같은 일이지만 그래요. 정말 기분 좋고 더럽고 그래, 그러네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게
학살 중입니다.
막을 거야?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진짜 근데 이 6라운드는 너무 굴욕적이다. 6라운드는 너무 굴욕적이다, 우리.
아니 근데 어쩔 수가 없었어. 이것 봐, 내가 딜 꼴등이잖아. 쓰레쉬님보다도 딜이 안 나왔어 내가. <laughs> 그래요. 6라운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즐겨찾기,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녹화 종료할게요.